네, 안녕하세요. 설레는 복숭아입니다. 네, 어, 오늘 뭐 하셨나요? 네, 저는 오늘 그 팔 미터 수영이 있는 과수원이 있는데 거기 하루 종일 적심 엄청 하고 왔어요. <laughs> 팔 미터의 생명이 또 적심이라서 어, 적심 엄청 많이 하고 왔는데 거의 하루 종일 가위질을 착착착착착착착착착 하다가 만 번 한 것 같아요. 만 번, 만 번 하고 왔어요. <laughs> 또 손이 빨라야 빨리 끝나니까 네, 저희 선생님 일 좀 도와드리고 어, 지금 저희 과수원에 네, 또 일하러 왔습니다. 네, 오늘 영상 찍는 이유는요, 어, 저희 시청자분께서 한 분께서 어, 나무를 이렇게 반듯하게 키울 수, 어떻게 키우냐, 네, 이거 노하우를 좀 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약속을 또 지켜야, 네, 하지 않겠습니까? 어, 그 노하우에 대해서 오늘 좀 이렇게 담아보고요. 어, 근데 제가 결론을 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이거 키, 이걸 이제 나무를 반드시 키우는 거하고 저 우산식 지주가 지금 있는 이유는 사실 우산식 지주나 아니면 그 아치, 아치 그 시설들 있죠. 그 갑자기 그 명칭이 있는데 생각이 안 나요. 네. <laughs> 해가지고 그 아치 시설하고 저 우산식 지주 둘 다 목적은요, 결국에 나무가 이렇게 성목이 그 이제 커가면 커갈수록 열매 착과량이 많게 되면은 아무리 어, 뭘 아래에서 받친다고 할지라도, 뭐 대나무 같은 거 막 받친다고 할지라도, 네, 안 되거든요. 사실 너무 무거워 버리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저런 거 우산식 지주나 아니면 저 아치, 네, 돔 형태가 있어야 되긴 하지만은 이제 그 나무를 키우는 걸 자체를 그냥 자, 이 정도 삼 미터, 뭐 사 미터, 뭐 착과가 안 된 상태에서는 계속 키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저희가 착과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많이 무거워져서 쭉 처지다 보면은 이제 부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생각났어요. 덕시설, 덕시설. <laughs> 네. 그 덕시설 꼭 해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네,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거 하시면 도움 됩니다. 음, 근데 이제 나무만 키울 때, 이제 그것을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나무는요, 주지가 한 개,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여기 옆으로 네 개를 신초를 제가 또 뻗을 거예요. 어, 이 나무가 지금 이렇게 키워낸 게, 자, 여기 보시겠어요? 보시면은, 어, 이게 십사 년 된 고목에서 제가 새로 갱신시킨 거거든요. 제가 이걸 갱신을 시켜야 되겠다 해서 여기에서 나왔던 신초가 하나가 있었거든요. 네, 여기서 나왔던 이 애기, 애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laughs> 네, 이런, 이런 가지들, 네, 이런 게 있었는데, 어, 이게 저기에서 이렇게 커져, 이게 커진 거예요. 엄청나죠. 네, 이렇게 쭉 커졌습니다. 그래서, 어, 이 고목을 갱신할 때는요, 뭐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접을 붙인다. 두 번째는 여기서 나온 새순을 이용해서 그대로, 네, 끌어올린다. 어, 이런 방법이 있는데, 뭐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뭐 차차 이렇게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 아, 그래도 이거가 지금 이 년, 네, 이 년 정도 이렇게 키웠는데, 네, 다행히 잘 커졌네요. 저는 처음에 반동이 좀 심해가지고 좀, 어, 걱정을 했었는데 죽지 않을까, 어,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잘 올라와 줘가지고 정말 고맙습니다.
자, 어, 역광, 좀 역광일까요? 좀 해가 지고 있어서 좀 역광인가? 잘 보일까요? 네, 네, 어, 잘 보여야 될 텐데. 어, 자, 이걸 제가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반듯하게 올라왔죠? 이렇게 반듯하게. 네, 올라왔는데 제가 일부러 이걸 보여드리려고 좀 놔뒀어요. 포인트는요, 어, 살짝 좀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는데 제가 최대한 좀 쉽게 말씀드려볼게요. 어, 처음에는 여기 신초, 여기서부터 이렇게 초가 올라와서 이렇게 주지로 이렇게 뻗은 건데, 그 나무의 원리를 저희가 이용하면은 이렇게 네, 쭉 뻗칠 수가 있어요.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 거냐면요, 이게 맨 꼭대기 순이잖아요. 그렇죠? 아, 여기 끝에 있는 순만 놔두고 여기에 양쪽으로 이렇게 퍼져 있는 순들을 다 적심을 해주세요. 적심. 그러게 되면은 어, 자, 여기 뿌리 아래서부터 올라오는 그 양분들이 이렇게 쭉 올라오죠. 네, 수관을 타고 쭉 올라오는데, 그러면서 나무가 이렇게 쭉 세포 분열해서 이렇게 쭉 뻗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어, 여기 맨 끝에만 남겨두고 적심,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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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렇게 하게 되시면은 이 양분이 어디로 몰릴까요? 자, 쭉 이렇게 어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막, 여기가 닫혔네 문이. 그러면은 한 칸 더 올라가야지 하다가 어 여기로 여기 옆으로 난 가야지 했는데 어 여기 문도 닫혔네. 어 또 한 칸 위로 가야지. 그러다 보면은 여기 위, 맨 위에 꼭대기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러죠? 어 그런 원리를 이용해 주시는 거예요. 네. <laughs> 이제 그런 생장 원리를 이용해 주는데 어 중요한 게 어, 무작정 다 적심한다고 해서 또 되는 것도 아니고 어, 이 나무의 수세가 또 지나치게 너무 강하다 싶을 때는요, 다 적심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그 많은 양분들이 한 번에 이렇게 쭉 올라가 버-, 버리게 되면은 저기 맨 위에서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갑자기 어, 내가 소고기 막 일 킬로그램을 혼자서 먹어요. <laughs> 일 킬로그램을 혼자서 갑자기 백 그램을 먹다가 일 킬로그램을 혼자서 먹게 되면 다, 예, 배가 터지겠죠. 예, 그러게 되면은 이 나무 전체의 수세가 떨어지면서 고사를 할 수가 있어요. 나무가 죽을 수가 있어요. 여기 그 가지가. 자, 제가 지금부터 한번 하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꼭대기예요. 여기가 맨 끝이거든요. 여기가. 자, 이 주지의 수세를 먼저 한번 봐볼게요. 이 수세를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 주지의 수세는요, 지금 딱 보셨을 때 어떨까요? 자, 어떤 걸로 수세가 세다, 나쁘다를 이렇게 보통 구분을 하냐면요, 첫 번째 도장지. 네, 도장지가 많이 나오면은 그 나무는 수세가 정말 센 거거든요. 어, 그 부분은, 어, 내가 나무를 쭉 봤을 때, 내 나무를 봤을 때, 어, 얘가 수세가 센 거 같은데 느낄 정도가 되시면은 그건 진짜 도장지가 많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물론 나무마다 다 수세가 다르긴 하지만은 그 내가 항상 보던 나무들의 그 평균 수세가 있어요. 수세가 있는데, 네, 그 다음에 이 나무 곁순들이나 어, 이 초들을 봤을 때요. 이제 순들을 봤을 때 어, 장초들이 마-, 엄청나게 많다. 이제 뭐 도장지와 거의 비슷한 이제 얘기지만요. 네, 장초들이 엄청나게 많다라고 했을 때 이 나무의 수세가 또 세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나무의 수세를 파악을 전혀 못하고 적심의 깊이가 있는데, 저희가 뭐 손으로 따서 이렇게 적심하기도 하죠. 하지만은 그것뿐만 아니라 적심의 깊이를 또 줘서 이렇게 크게 넣을 수도 있어요. 이제 그 부분의 조절이 나무의 수세에 맞게 진행되셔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길게 설명드리면 너무 이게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니까, 자, 나무에, 나무가, 자, 나무가 수세가 정말 좋다 라고 하시면요, 끝순만 따세요. 끝순만. 그러면은 생장점을 딱 저희가 막는 거거든요. 여기 컷. 그럼 여기 깊이 아래쪽으로 안 막아도 여기 끝순만 따주게 되시면요, 이 나무의 수세가 워낙 좋다라고 가정했을 때 저희가 여기 맨 끝순만 따는 작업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뭐 나머지 싹 했어요. 그랬을 때 그러니까 저희의 목표는 이 나무가 안전하고 배가 터지지 않게끔 저희가 정확히 이렇게 양분을 위로 올려주는 네, 역할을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게 되면은 이 나무의 수세가 좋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어, 너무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끝순만 따세요. 네, 양옆으로 그냥 끝순만 따세요. 끝순만. 여기 깊게 깊게 칼, 칼을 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네, 양옆에 다 순만 따서, 자, 보시면은 여기 곁순 나오죠, 곁순 나오죠, 곁순 나오죠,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저희가 양분을 소모시키려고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어, 말이 좀 <laughs> 어려웠을까요? 자, 보시면요, 이 나무의 수세가 좋아가지고 너무 좋아서, 네, <laughs> 너무 좋아서 너무 세서 제가 저번에 여기 이 가지의 적심을, 자, 여기 깊이를 살짝 이렇게, 네, 위로 줬어요. 위로. 네, 좀 얕게 줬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옆에서 이렇게 나온 순들 보이시죠? 네, 새 순술. 여기 위로 막아버리니까 양옆에서 또 이렇게 순이 튀어나왔는데 더 여기에서 양분을 더 소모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다 이제 이번 달에 한 번 더 정리할 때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들로 최대한 힘을, 사실 이 가지에 지금 열매가 있다라고 하면요, 이 주지에 열매가 있다라고 하면은 열매 착과를, 착과량으로 수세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이 주지를 키우려고, 네, 열매를 다 따다 보니까 지금 수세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지만은, 어, 보통 지금 제가 하는 것은 적심으로 조절을 해요, 수세를. 자, 그러면요, 자, 여기 옆에서 순들도 티-, 이렇게 튀어나왔죠. 튀어나왔는데, 자, 유월 달에 한 번 더 이, 이제 삼 차가 될 거예요. 네, 삼 차 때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적심의 깊이를 그때는 주지에서 가깝게 줄 거예요.
네, 적심을요. 이 커트를, 네, 커트를 이렇게 가깝게 주어서, 자, 여기 아래에서 또 튀어나온 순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이거 잎, 잎자루들, 네, 잎순들 보이시죠? 네, 얘들이 이제 그때쯤 되면 또 튀어나와 있을 건데, 그때 튀어나온 게 세게 튀어나오지 않아요. 내년에 결과지로 쓸 수 있도록 정확히 이렇게 얄실얄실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또 이용할 수도 있는 거겠죠. 네. <laughs> 혹시라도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은 댓글로 바로 달아주세요. 그러시면은 제가 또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 나무의 수세가 좋기 때문에 양분이 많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저희가 적심을 여기 깊이를 깊게 줘버리게 된다라고, 여기 깊게 이렇게 여기 싹둑 싹둑 여기 끝이 여기 끝이 아니라 여기 깊이 싹둑 줘버리게 다 그렇게 줘버린다라고 하면은 양분이 여기 끝으로 올라왔으니까 배가 터져 죽어버린다 이거죠. 네, 그럴, 그렇게 되면 오히려 수세가 떨어지고 심한 경우에 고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나무의 수세가 좋을 때는 끝만 따서 딱, 딱, 그 다음에 딱, 그 다음에 딱 따서 이렇게 저희가 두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양분은 이 곁순들 그래서 이제 뻗치면서 또 힘을 쓸 것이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 위에도 이렇게 갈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있겠죠. 나무의 수세가 네, 보통일 경우, 세지 않을 경우, 네, 자, 적심의 깊이를요 한 세, 네 눈 정도 놔두고 저희가 커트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자, 적심의 깊이를 커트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거는 제가 지금 하는 거는 나무의 이 주지의 수세가 네, 세지 않을 때, 세지 않을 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게 그 수세 파악을 정말 잘 해주셔야 된다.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적심을 쫙 해주게 되면은 나무가 일 년, 이 년 만에 저기 보이시죠, 옆에? 네, 저렇게 일 년, 이 년 만에 삼 미터 넘게도 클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제가 <laughs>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예요. 어, 그리고 제가 느끼는 거지만은, 어, 제가 오늘 팔매트도 작업을 하고 왔잖아요. 네, 작업을 하고 왔는데 결국에 나무 수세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자, 농사를, 장사를, <laughs> 농사를 하는 건데, 어, 그 나무를 내가 키울 때는 확 키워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나무를 키울 때는 여기 나무 주지 자체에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열매를 다 떼세요. 그냥 아예 처음부터. 예, 그래야 나무만 이렇게 자랄 수 있도록 저희가 모든 집중을 해줄 수가 있거든요. 예, 그게 정말 중요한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어, 나 열매가 너무 아까워 할 때는 어, 이거 달아봤자 뭐해 <laughs> 라는, 네, 그런 마인드로, 네, 저희가 항상 그 마음으로 자기 막 그 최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떼고, 어, 나무만 이렇게 쭉 키울 수 있도록, 네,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중요한 게, 자, 여기 이렇게 쭉 키워 올리는데 저기 끝에가 만약에 생장점이 닫혀버린다고 했을 때 저희가 다 옆에 다 잘라놨어요. 네. <laughs> 옆에, 옆에 다 잘라놨는데 적심해놨는데, 네, 저기 위에가 갑자기 어, 순나방이 팍 먹어버렸어요. 그러면은 저기 위에가 뚝 끊어지잖아요. 먹고 나서. 네. <laughs> 그러면은 생장점이 똑같이 끊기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어, 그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또 키우지 못하고 여기 주변에서 또 나오는 내 곁순들을 또 이렇게 위에 타고 올라가야겠죠. 걔들을 이제 갈아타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원하는 방향성이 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꼭 순나방 지금 많죠. 네. <laughs> 순나방 방제는 필히 해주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니, 맞습니다. 해가지고, 어, 순나방 방제까지 네, 주의를 해주시면은 그거보다 더할 나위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최대한 좀 이렇게 설명드린다고 해서 드렸는데 어떻게, 어, 이해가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어, 이렇게 나무 수세를 이용해서 적심을 이용해 가지고요, 어, 끝으로 몰아주는 역할들, 그 대신에 이 나무의 밸런스가 너무나 지금 세다라고 했을 때는 적심의 깊이를 좀 조절하면서 힘을 빼주고요. 네, 그 다음에 나무의 그 수세가 좀 보통이다라고 하면은 적심에 똑같이 깊이를 좀 더 깊게 넣어가지고 네, 힘을 위로 좀 몰아주고요. 네. <laughs> 어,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 제가 초췌해가지고 얼굴은 못 보여드리겠네요. 또 궁금한 거 있다라고 하시면요, 또 댓글로 언제든지 또 남겨주십시오. 제가 또 보겠습니다. 어, 해서, 어, 잠깐 제가 여기 <laughs> 마무리 전에 좀 보여드리려고, 얘들이 이번에 새로 심은 나무들인데요. 에, 보시면은 아, 여기, 여기 옆에 지금 뽑아놓은 거 보이시죠? 예, 지금 속상해가지고 치우지도, 치우지도 않았어요. <laughs> 해가지고, 아, 이번에 그 겨울에가 너무 시, 그 추위가 심했어가지고요. 어, 동해라고 하죠. 나무가 말 그대로 얼어서 죽은 거예요. 그런데 진짜 오랫동안 제가 키운 나무들인데 저렇게 죽어버리니까, 어, 결국에 재배력 위에 사실상 나무의 품종의 그 특성이 더 우위에 있더라고요. 저희가 유전적인 특성을 네, 어떻게 재배력으로 이길 수 없는 그런 경우인 것 같아요. 이번 같은 추위는. 아, 좀 아쉬워요. 그래서 엄청 오래 키웠거든요. 나무 제가, 어, 저 나무만, 저 나무 오 년 넘게 키우고 있었으니까 너무 아쉽죠. 네, 저의 네, 처음 파트너였는데 참 마음이 아쉬워요. 대신에, 어, 이렇게 새 가족이 왔기 때문에 또 잘 지내봐야죠. 아, 미세먼지도 없고 이렇게 청명한 하늘이 네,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산이 무슨 산이었더라? 네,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저 여기 오래 살지만은 예, 모르는 게 많아요. <laughs> 해가지고 예, 그러면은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 저도 이제 좀만 더 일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